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의 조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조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영의 세계의 어느 한 공간에 존재하셨는데, 그때는 다른 어떠한 존재도 없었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영의 세계의 가장 중앙이 되는 곳에 정점이 있어서 바로 이곳에서 한분 하나님으로부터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분리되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게 되었죠. 즉 처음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빛으로 계셨다가 어느 시점에 근본이 같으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분리되었습니다. 소리를 머금은 빛의 모습으로 온 우주에 퍼져 계시던 근본의 하나님은 영계의 정점의 하나의 빛으로 응집하셨죠. 그와 동시에 원래 하나였던 근본의 우주는 영적인 빛의 세기가 다른. 네 개의 하늘로 분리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들을 나누신 이유는 인간 경작을 위한 각각의 용도가 있기 때문이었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참 자녀를 얻으시기 위해 이 모든 일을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시편 111편 1절입니다. 모든 일에 완전하시고 온전하시며 아름답고 아름다운 주시여. 모든 것을 갖고 계시며 모든 것을 운용하시고 아름다운 빛 자체로 홀로 계셨던 주시여. 모든 것을 이루심을 찬양하리이다. 품으신 뜻대로 깊고 비밀한 것들 하나하나를 세세하게 보이시고 아름다운 만물을 창조하사 창조된 만물을 보시고 심히도 기뻐하시며 그 마음에 감동을 받으시고 웃으시는 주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꽃들과 짐승들과 새소리 가운데도 창조주의 마음이 담겼나이다. 흙 하나, 모래 하나, 먼지 하나에까지도 창조주의 뜻하신 바가 담겼나이다. 모든 것을 섭리대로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정령 홀로 계시어도 빛나시며 온전하시고 아름다우심에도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꽃잎 속에 그 뜻을 새기셨고 아름다운 별들과 해와 달 속에 그 의미를 담아 놓으셨네. 아름다운 자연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이 법칙대로 운행하게 하시었네. 작은 것 하나하나에도 의미를 두셔, 만물을 지으신 그 손길을 찬양하리이다. 뜻과 섭리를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하나를 아름답게 만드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찬양하리이다. 홀로 계셔서 빛으로 온 우주를 운행하시고 아름다운 소리로 그 넓고 광활한 공간을 울리신 주시오. 섭리와 뜻이 계시어 그 마음을 담아 하나하나를 만드신 창조 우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풀과 아름다운 꽃과 꽃잎 한 장에도 아름다운 마음을 두셨나이다. 작은 새의 소리에도 짐승들의 모습 속에도 주의 마음을 담아 놓으셨나이다. 작은 바위 하나에도 주의 뜻을 새겨 놓으셨나이다. 이렇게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창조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하나님의 뜻하심바 인간 경작을 이루시기 위해 오랫동안 참으시는 그 날들이 있기 이전에. 이 모든 일들을 행하셨나이다. 이 모든 행하신 일로 인해 즐거워하시며 기뻐하시며 감동 얻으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창조주의 뜻이 있어 우리가 탄생했으며 이처럼 많은 것들이 탄생하였음 이나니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주의 능력이 온전하심을 찬양하리이다. 아멘. 나의 오랜 염원과 나의 소망이 정녕 이 안에 담겨 있도다. 내가 이루는 이 아름다운 일들로 인하여 내가 소망하고 계획한 모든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나의 능력의 손길이 하나하나 다 기관과 모든 것을 만들고 있음이나니 아름답게 지어진 이 사람을 통하여 내가 영광을 받으리로다. 그 후손과 그 대대의 후손을 통하여 나의 아름다움과 인자함과 온유함과 나의 사랑, 만음과 전지전능함이 선포되리로다. 내가 이와 같이 아름답게 입을 만들고, 입술을 만들고, 귀를 만들며, 손을 만들고, 팔을 만들며, 모든 것을 만듦이로다. 이제 이 사람의 태어남을 통하여 나의 오랜 염원과 소원이 이루어지리로다. 정녕 이 사람이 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이 마음을 알고 몸의 모든 기관과 세포 하나하나를 이루는 나의 이 사랑의 마음을 알고 나의 오랜 염원이 이 사람을 탄생시켰음이니 모든 것이 나의 영광을 위하여 훗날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고린도 전서 6장 17절입니다. 아멘.